이제는 한번 그 내가 갖고 있는 데이터 실질적으로 이제 그 뭐 업무를 할 때나 아니면은 내가 어떤 프로젝트를 할 때나 뭐 데이터를 모았어요. 그럼 그 데이터를 가지고서 내 인공지능 모델링을 해보고 싶어요. 이제 그거 관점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데이터는 어떤 데이터냐면요. 매체별 광고 투입 예산에 따른 매출과의 관계를 보여준 dataset이에요. 그래서 TV, 라디오, newspaper로 이제 광고를 했을 때 그 양이죠. 그 매출이 어떻게 되느냐에 대한 내용들을 dataset을 갖고 있습니다. advertising.csv 파일로 이제 돼 있고요. 그래서 판매량 Y고 그 나머지 레이블이며 이제 즉 레이블이고 나머지는 TV, 라디오, newspaper는 X 특성치, 즉 feature입니다. 광고 매체의 광고수에 따라서 판매 효과를 예측하기 위한 거고, 이를 활용해서 머신러닝 학습한 후에 특성값을 입력될 때 판매를 예측하는 파이썬 프로그램을 작성해 주세요 라고 프롬프트 날려볼게요. 이렇게 하면 되죠. 네, 복사 다 해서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그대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데이터 분석가로서도 이제 여기 내가 직접 다 프로그래밍 안 하고도 어떻게 프롬프트를 날리면 이제 분석할 수 있는 파이썬 프로그램을 제공해 줄 수 있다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이렇게 돼 있다 놓고 이런 게 들어가 있네요. 네, 이거를 이렇게 날리겠습니다. 이건 그냥 주피터 노트북에서 그냥 아까 Colab에서 Colab으로 할게요. 네, 역시나 Colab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Colab으로 들어가서 네, 동일하게 dataset 집어넣고요. 네, 생성됐는데 다운로드에 있겠네요. advertising이 있어요. 네, 이거 01이 아까 1로 바꿔놔야 되는데 그냥 1로 놓겠습니다. 이거를 그대로 하나 복사해서 놓고 여기다가 그 다음에 바로 아까 만들어진 이 코드를 그대로 복사해서 넣을게요. 넣고 둘러보겠습니다. 넣고 이제 파일명이 좀 다르죠? advertising 1로 돼 있죠? 그래서 넣으면 이게 나오죠. Mean square error가 2.9. 그래서 만약 125, 25라는 값이 들어가면 이제 12.79라는 데이터가 나온다 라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예측 모델이 있어요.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 하나 더 나가 볼까요? 어떤 내용이 있었냐 하면은 더 나가면 네, 교재에 더 나가면 이제 추가 기능, 피처 값들을 키보드 입력받아서 세일즈 예측하도록 계산해줘. 그리고 다양한 머신러닝 알고리즘 적용해서 최고의 성능의 모델로 만들어줘 라고 나왔습니다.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넣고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똑같이 계산해 주세요. 만들어 주세요. 그래도 존칭이 낫겠죠. 알고리즘 다에 명시를 할까요? KNN random forest. 그 다음에 요거 같은 매출액 예측이니까는 regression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앙상블 모델 중에서 XGBoosting 같은 게 있어요. 이거는 여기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해볼게요. Boosting. 그 다음에 네, decision tree. 그냥 기본적인 겁니다. Decision tree. 이 정도만 넣겠습니다. 네, 이렇게 support vector machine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얘가 만들어주고 있죠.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대로 놓고 그대로 아까 여기다가 입력하고 실행. 네. 아, advertising 1로 돼 있죠. 네. 실행. TV 광고 비용 5, 30, 20, 40. Linear regression 했을 때 에서의 어떤 오류는 2.9, KNN은 3.1, 랜덤 포레스트가 제일 낫네요. 1.4, XGBoosting이 이제 1.45. 오, 랜덤 포레스트가 제일 좋네요. 성능이 낮으니까. Decision tree regression이 2.6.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지금 여기에 이걸 예측한 거죠. 가장 좋은 걸로 하니까 1.44 가지고 예측한 거예요. 그래서 7.84 값이 나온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지금 데이터가 나왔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간단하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바로 분석도 가능하고 모델링도 가능한 게 이 ChatGPT를 기반으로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제 모델링도 가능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해봤는데요. 여기까지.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 실제적으로 어떠한 데이터를 받았을 때 그 데이터셋에 대해서 명확하게 한번 인식을 시켜줘야 돼요. 이게 막 첨부를 할 수가 있어요. 원래는 4.0까지 올라가면은 GPT. 근데 이제 뭐 무료로 쓰는 버전 같은 경우에는 첨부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dataset을 알려주고 간단한 샘플로 그리고 나서 각각에 대한 여기 y값과 x값, 그다음 x값에 대한 그 수준들, 그다음 어떠한 내용이다 라는 걸 알려주고 그 다음에 추가 기능은 입력 받는 거, 그 다음에 그리고 나서 가장 최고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선택해서 예측해 달라는 거, 그 니즈를 주면은 얘가 알아서 선택을 해서 프로그래밍 해주고 그걸 가지고서 돌리면 된다는 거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나온 거 간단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네. 코드가 원래는 예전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강의할 때나 보면은 이걸 다 여기 일일이 그 알고리즘을 짜고 갖고 오고 그 다음에 인풋 변환시키고 아웃풋 어떻게 나올지 정의하고 최적의 모델을 선택하고 학습시키고 하는 것들을 다 코딩을 했었죠. 근데 거기까지가 필요 없게 된 거예요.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